그냥 남성의 한 명으로 욕 좀 먹어라. 그게 뭐 그리 억울하냐 쪼다더라. 사건의 내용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불특정 다수의 남성들을 싸잡아 모욕한 것입니다. 오랫동안 죄송하고 부끄러웠지만 마땅한 계기가 없어 사과드리지 못했습니다. 저 발언에 분노하고 상처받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우, 멋진데요? 이게 진짜 어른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노가다 뛰면은 15 넘게 나오죠? 14만 8천 원? 오케이. 와, 진짜 노가다 안 오르긴 한다. 좀 덜 오른 것 같긴 해요. 자, 왜냐면 제가 예전에 최저 시급이 한 2,500원 정도일 때 노가다 일당이 7만 원이었어요. 그러면 10% 소개비 떼고 6만 3천 원을 받았거든요. 그러면 최저시급 2,500원, 노가다 일당이 6만 3천 원인 거죠. 근데 지금 최저시급이 10,000원이니까 4배가 올랐어요. 근데 노가다 일당은 그러면 6만 3천 원이고 6, 4, 24 하면은 25만 6만 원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노가다 일당이 지금 16만 원이라잖아요. 덜 오른 게 맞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가다를 안 뛰려고 하죠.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가다 안 뛰니까 외국인들 쓰고 있는 거고. 전기 배선공 25만 원 많이 오르긴 했음. 저 6만 3천 원 일당 받을 때 전기 배선공들은 10만 원 넘게 받았단 말이에요. 두 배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최저시급이 4배 오를 동안 노가다 관련된 직종에서는 보통 2배, 많아봐야 3배 정도 오른 거죠. 덜 오른 거죠. 요즘에 이제 목공 쪽은 좀 괜찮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목수분들은 그 대목수 이런 분들은 일당 한 50만 원 되니까. 개장공 하는데 22, 23 받음. 20년 전에 비해 5만 원 오름. 그렇죠. 이게 또 이제 약간 문제가 뭐냐면 사실이니까 말씀드리자면 옛날에는 좀 탈세를 많이 했어요. 사실 요쪽 계통이. 뭐 건설이나 요쪽이 탈세를 많이 해서 일당도 좀 센 편이었지만 또 세금도 좀 덜 내시고 안 내시고 하다 보니까 벌이가 좀 좋았는데 요새는 또 탈세를 거의 못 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도 탈세 많이 해? 근데 옛날보다는 훨씬 덜 할 거라 어차피. 요즘에는 이제 탈세가 많이 힘들어지고 있죠. 점점 점점. 노가다 쪽 아저씨들은 월급이 작으면 잔업을 더하면 되지라는 노예 마인드가 아직 많으심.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인가 언제 대법원에서 쿠팡에서 그 여자 남자 동일임금 받아야 한다고 땅땅 쳤어. 남자 상하차 여자 포스기 붙이는 게 동일 노동이래. 그러니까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쿠팡에서 일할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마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남의 일이니까 뭐 또 내 할 바 아니다라는 심정으로 제3자가 돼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쿠팡에서 그 포스기나 첫 찍고 있는 여자들하고 무거운 거 들다가 허리 나가고 있는 남자들하고 같은 공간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동일 노동이고 그래서 동일 임금을 줘야 한다고 만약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난 게 사실이라면 지금 당장은 남자들이 많이 억울하잖아요. 그럼 결국 피해를 받는 건 누굴까? 저는 여자 쪽 피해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진짜 개빡대가리 신이 아닌 이상 옆에서 포스기 찍고 있는 애랑 나랑 똑같은 돈을 받고 있다면 안 가겠죠. 미쳤다고 거기서 그걸 하고 있겠습니까? 그럼 다른 알바를 하겠지 그냥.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겠습니다. 만약에 쿠팡이나 택배 같은 것들이 좀 축소된다면 누가 더 피해를 많이 받을까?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NBA 매니아 뭐 이런 거 많이 해서 남초 사이트라 그럴지 모르겠는데 제 관찰하기로는 배달비 때문에 최근에 좀 말이 많잖아요. 배민에서 점점 수수료도 더 올리고 치킨 피자 값도 점점 더 올라가고 배달비도 올라가고 이런 것 때문에 이 돈이 아까운 것도 문제지만 사람이 삔또가 상하는 게 더 큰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 배달비가 2,000원이었는데 3,000원으로 올랐어. 1,000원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잖아. 내 한 7, 8분 일당 정도니까. 근데 삔또가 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초 사이트를 가보면은 좀 기분이 나쁘다 혹은 돈이 아깝다 라고 해서 자기는 이제 배달 안 시켜 먹고 좀 귀찮지만 포장해서 먹는다. 포장하니까 걷기도 하고 해서 운동도 돼서 좋더라. 이런 남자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여자분들은 여전히 픽업을 잘 안 하셔. 배달을 좋아하셔. 이건 성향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2003년 판결이라고? 아까 어떤 새끼가 어저께 판결이라던데 미친놈이 저기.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쿠팡 같은 데에서 남녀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동일한 임금을 주는 게 지속되면 이미 쿠팡에서 성비가 무너져 버렸죠. 옛날에 쿠팡 하면 남자들이 가서 하는 일이었는데 몇 년 전부터 여초 사이트 같은 데에서 쿠팡 개꿀이다. 너네 쿠팡 생각하면은 막 엄청 힘든 거 이런 거 생각하는데 거기 가면은 바코드만 찍으면 된다. 근데 일당이 알바보다 훨씬 세다. 그래서 식당 서빙 같은 거보다 훨씬 쉬운데 돈은 더 많이 준다. 이런 게 소문이 나서 여자들이 많이 몰렸고 여자들이 실제로 가벼운 것만 하거나 바코드만 찍으면서 힘든 일 하는 남자들이랑 똑같은 돈을 받고 남자들이 그걸 보고 삔또가 상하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배달비랑. 삔또가 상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내가 몸이 힘들어도 페이가 좀 세니까 쿠팡을 갔어요. 택배 상하차를 갔어요. 거기서 힘든 건 내가 참겠다는 거야. 힘든 걸 참을 사람이 거기를 갈 거니까. 근데 옆에서 나보다 10배는 쉬운 일을 하면서 같은 돈을 받고 있는 사람을 보면 그걸 못 참는 거죠.
이게 제가 요즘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라고 예전에 영상도 찍어서 올렸지만 뭐 한낱 고조루 사토루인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보기 싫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이런 면에서 많은 그래도 고찰을 하는 사람이라 좀 제 생각을 공유를 드리자면, 옛날에 저 어렸을 때 훨씬 먹고 살기 힘들던 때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불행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 같이 힘드니까. 사람은 끼리끼리 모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좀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뭐 중위권은 자기들끼리, 힘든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무리를 이루고 살아. 그러다 보면은 힘든 사람들이라도 어차피 옆집도 힘들고 옆집도 힘들어. 그럼 서로서로 좀 돕고, 그 당시에는 옆집이나 윗집이나 마을 사람들끼리 대화도 많이 하던 때니까 서로서로 도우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SNS하고 인터넷 커뮤니티라는 게 생겨버렸고, 그게 정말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양쪽으로 발사되는 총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행복을, 즐거움을 느끼고 있지만 또 반면에 원래 내가 만나지 않을 사람들의 정보를 취득하게 되는 거죠. 내가 가난한 사람으로서 저 어렸을 때 명품 가방이라는 게 뭔지 자체를 몰랐어요. 저는 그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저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 부자라고 하면은 TV에서 보는 것처럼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뭐 이렇게 밥상 같은 거 보면은 나랑 비슷하게 먹는데 훨씬 굵직굵직한 거 막 소갈비, 조기도 막 내 손바닥만한 거 이런 걸 먹는 이런 부자를 떠올렸는데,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꼭 부자가 아니더라도 명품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든지 좋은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본인의 외모를 꾸미는데 투자를 많이 한다든지 좋은 데에 놀러 간다든지 좋은 차를 탄다든지 하는 등 내가 직접적으로 더 갖고 싶은 것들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게 돼요. 그러면 나만 힘들 때 하고 다 같이 힘들 때 하고 견딜 수 있는 인내력 차이가 저는 엄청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다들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님 혼자 군대에 끌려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똑같잖아요. 못 참아요 그거. 여러분 군대 가서 이렇게 보초 서고 있는데 사람이 없어 주변에. 그냥 제비 뽑기 같이 걸려서 10명 중에 1명 가는 군대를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과연 군생활 끝까지 마쳤었을 것 같아요? 저는 못 참았을 것 같아요. 똑같아가지고 기분 나빠가지고. 근데 어차피 다 같이 끌려가니까 그 당시에는 여자도 군대 가야지라는 생각을 잘 안 했으니까 그냥 다 같이 힘드니까 그 사이에서 같이 으쌰으쌰하고 참았던 거죠. 근데 요즘 세상은 나만 힘든 것 같은 느낌을 엄청 많이 주잖아요. 저는 쿠팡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나만 더 힘든 것 같은 느낌을 자꾸 받게 하잖아요. 못 참아요 이거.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이죠 당연히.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특수한 경우가 펼쳐지고 있죠. 다른 나라도 없진 않지만 다른 나라들도 이런 비슷한 문제 있겠지만 우리는 어쨌든 이제 전 세계에 거의 남아있지 않은 강제 징용을 받는 나라잖아요. 근데 한쪽 성별만 징용받잖아요. 징용 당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고작 1, 20년 전 우리나라와 다르게 한 성별만 강제 징용을 당하는데 징용 당하지 않는 다른 성별이 이걸 놀리는 나라잖아요. 전 세계에 이런 나라는 아마 거의 없지 않나요? 하나도 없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좀 더 특수한 상황이죠. 이런 특수한 상황 몇 가지가 모여서 말 같지도 않은 말도 안 되는 출산율이 나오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인구 감소 추세지만 우리나라는 특별히 더 많이 감소 추세죠. 2년은 너무 짧고요. 3년은 가야죠. 2년에서 뭘 배우겠어요. 이 여자가 시작임 크크. 저도 이제 기억나고 그런 말 하게 생기셨고 솔직히 그런 사람들이 트롤링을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흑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백인이 TV 나와서 N-word를 썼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냥 저 한 사람의 문제겠지라고 받아들이기보다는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억울하고 화가 나고 분노하기 때문에 백인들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런 몇몇의 사람들이 엄청 강력한 메시지를 전방위적으로 퍼뜨려버리면 우리는 여자, 한국 여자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너무 당연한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높으신 양반들께서는 이런 피해를 당한 한국 남자들에 대한 위로가 필요하겠죠. 마치 미국에서 BLM 운동이 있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BLM 운동을 비판하지만 저는 비판도 하지만 이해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에 사는 흑인들 입장에서는 큰 피해를 아주 오랫동안 입어왔잖아요. 우리는 지금 사실 우리가 직접 겪어보지도 못했지만 6.25 전쟁, 일제강점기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일본이나 중국에 분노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에 사는 흑인들의 분노는 내가 직접 당해본 분노고 우리 형, 우리 삼촌, 우리 아빠, 우리 엄마가 엄청 심하게 당했다는 걸 눈으로도 봤고 귀로도 들었고 한 실제 하는 큰 피해들에 대한 거잖아요. 그러면 미국에서도 이 피해를 당한 사람들의 마음에 입각해서 조금 과할지언정 BLM 운동을 많이 지지하는 거고, 그래서 미국에서 우리가 알만한 되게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들 막 이런 사람들, 운동선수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BLM 운동을 지지하잖아요. 그러면 이역만리에 있는 우리들, 흑인들이 어떤 차별을 당하는지 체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들, 잘 알지 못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BLM 운동이 좀 과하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정작 그렇게 생각 안 하고 BLM 운동을 많이들 지지하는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한국 남자들이 이런 피해를 입는 것에 대해서 억울한 마음이 커져 있으니까 이걸 달래주는 게 우선이어야 하는데, 우리나라의 높으신 양반들은 아이 남자가 그 정도도 못 참냐 이지랄 병이 나버리는 거죠. 저는 그 누구지? 그 이혼 많이 하신 분, 목 비틀어진 분, 이 새끼 물렸어 그분 있잖아. 그분께서 남녀 차별 문제 얘기가 나오고 빼미 창궐할 때 한 명의 남자로서 그 정도도 못 견디느냐 이러면서 페이스북에 글을 쓰신 게 있어요. 저는 그게 이제 정말 이 틀딱 문체의 결정체라고 생각하거든요. 틀딱문의 결정체. 그러니까 한 명의 남자로서 참고 이혼 좀 그만하시지. 이혼 존나 하셨잖아요. 아, 그분 이혼을 많이 하셨어. 두 번인가 하셨어. 두 번이면 많은 거 아니야? 보통 한 번도 잘 안 하잖아. 근데 본인은 못 참고 이혼을 해. 뭐 그분이 그랬을진 모르겠지만 결혼 생활에서 아내분을 막 그렇게 행복하게 해주진 못했으니까 이혼을 두 번이나 하셨을 거 아니야. 배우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 김의성 배우. 김의성 배우가 한 명의 남자로서 좀 참으래. 아니 본인은 사랑하는 아내를 대상으로도 잘 못 참으셔가지고 이혼을 여러 번 하셨는데 우리는 왜 생판 알지도 못하는 년들이 나를 공격하는데 참아야 되냐고. 뭔 소리냐고 이게. 한 명의 남자로서 참으래. 알지도 못하는 년들이 나를 욕해. 근데 참으래. 근데 본인은 너무 사랑하고 평생 이 여자와 함께 살겠다고 약속을 한 여자랑도 못 참아서 이혼을 계속 하시면서, 난 이게 진짜 틀딱문의 결정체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면 지금 한국 남자들이 군대를 가는 거라든지 진짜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지금 플레이를 해야 하는 한국 남자들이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분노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거를 마치 BLM 운동처럼 오히려 과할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 남자들이 너무 희생을 하고 있다. 감사하다. 아우 고맙고 감사합니다. 포포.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여자들의 무언가를 보장해 주는 걸 같이 했다면 지금처럼 갈라치기가 심했을 것 같진 않아요. 성별 이슈가 지금처럼 심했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남자들이 억울한 턴에 높으신 양반들이 전부 다 남자가 좀 참아야지, 남자가 그것도 못하냐, 남자다움, 남성성, 남자는 이래야지 이지랄 염병을 떨면서 여자들은 전부 어이야동동을 해줘. 실제로 피해를 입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남녀 문제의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이미 늦었고. 그리고 김의성 3년 전인가 이재명 지지했음. 이재명 지지하시는 건 자기 자유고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할 생각 없어요. 이재명 지지한다고 뭐라고 하면 잘못된 거죠. 자기 마음이죠. 어떤 정치인을 지지하든 본인 자유죠. 근데 본인이 못하는 거를 남들한테는 하라고 센 척 있는 척 하는 거, 그게 저는 틀딱의 결정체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비하의 의미는 아니지만 지하철 1호선이라든지 대중교통 같은 데 보면은 허름한 옷차림을 하신 노인 남자분께서 요즘 젊은 것들이 이래서 문제야 뭐 이러고 하고 있잖아. 본인이야말로 본인의 인생에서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해서 그렇게 살고 계시면서 요즘 젊은 애들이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질을 하잖아요. 이게 틀딱의 결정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저는. 본인 할 일은 잘 못해. 남의 일에 훈수만 둬. 이게 싫어요, 저는. 그래서 막말로 옛날에 막 그 힙합 하는 사람들이 돈 벌어가지고 막 수액하고 막 금목걸이 차고 막 금발하고 이러고, 난 오히려 이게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았어요. 왜냐면 지가 노력해서 지가 얻어낸 성공을 자랑을 하는 거잖아. 근데 그 김의성 배우 같은 분들은 자기가 못하는 걸 애들한테 하래. 자기나 잘하지.
위키 보니까 군대도 부등시로 면제네. 그리고 제가 특히 우리나라 배우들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보면서 느낀 건데 좀 지나칠 정도로 여성 편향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김의성 배우도 그렇고 조영남 씨도 그렇고 그 눈 사시인 남자 배우분 있어요. 우리나라 그 대머리 까지신 분, 그 감초 역할로 많이 나오시는 분, 그분도 그렇고 보통은 다 체격이 왜소하시고 남성성이 좀 없어 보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죄송한데 그렇습니다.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본 바로는 그럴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 김우현님 아닙니다. 뭐 진중권 씨도 마찬가지고 정만식 씨는 조금 결이 달라요. 정만식 씨는 그때 그 누구냐 양궁 선수를 옹호했잖아요. 근데 정만식 씨는 약간 애국 쪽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자를 빤다기보다는 애국 느낌이 좀 강했죠. 그러니까 국위선양하는 운동선수를 공격하지 마라 약간 요런 느낌이 좀 강했죠. 그렇죠. 김의성 씨도 이제 젊은 여배우들한테 자꾸 친구하자 그러고 조영남 씨도 자꾸 젊은 여자 배우분들한테 찝쩍거리고. 그래도 진중권 씨는 요즘에 많이 좀 정신 좀 차린 것 같긴 하던데. 아니야, 정만식도 똑같았어. 아 그래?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 남빼미 위근우도 키가 167임. 뭐 반드시 키 얘기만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남성성이 떨어진다는 특징은 같은 것 같습니다. 뭐 개씹 상남자인데 그 지랄 하고 있는 사람을 잘 못 본 것 같아요. 한 명도 없진 않겠죠. 있긴 있겠는데 잘 못 본 것 같아요. 맹맹맹 채팅으로 쓴 링크로 김의성 배우 자아성찰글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링크는 클릭 안 합니다. 바이러스 위험이 있어가지고. 네, 한번 검색은 해볼게요. 김의성 자아성찰. 아, 여기 있네요. 김의성 배우가 2021년에 철없다고 무시해서 미안하다 2030 남성들에게 사과. 김의성, 아마도 이 포스팅이 제 마지막 정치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흑자헬스 같네요. 오랫동안 변하지 않았던 생각, 80년 광주를 겪은 세대로서 전두환의 민정당의 뒤를 잇는 세력과는 절대 함께할 수 없다는 생각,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젊은 세대들의 눈으로 본다면 6.25를 겪었으니 빨갱이들과는 절대 함께할 수 없다는 제 부모 세대의 생각과 크게 다를까 하는 의문이 드는 요즘입니다. 아, 굉장히 또 깨어 있으시네. 서울대 출신인가 그렇지 좀 다르네 확실히. 철없다고 무시했던 젊은이들의 커뮤니티들을 돌아다녀 보며 그분들이 저보다 더 편견 없이 꼼꼼히 정책을 따져가며 정치적 지지를 결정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결국 우리의 시대는 지나가고 있고 정치적 지향을 떠나서 젊은 세대들이 자신들이 살아갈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게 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한 번씩 대선, 총선, 지선을 보내고 나면 저도 60이 넘어갑니다. 그 세 번의 투표를 끝으로 저도 투표를 은퇴하는 게 옳지 않을까. 와우, 이건 대단한데? 어마무시한 메타인지 능력이다.
고민 중이지만 아마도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추신 강남역 살인사건 때 트윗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그냥 남성의 한 명으로 욕 좀 먹어라. 그게 뭐 그리 억울하냐 쪼다더라. 사건의 내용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불특정 다수의 남성들을 싸잡아 모욕한 것입니다. 오랫동안 죄송하고 부끄러웠지만 마땅한 계기가 없어 사과드리지 못했습니다. 저 발언에 분노하고 상처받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우, 멋진데요? 이게 진짜 어른이죠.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실수를 한 다음에 자기가 실수했다는 걸 알게 되면 사과를 하고 정정을 하면 되는 거죠. 굉장히 멋지네요. 저는 뭐 김의성 배우가 옛날에 뭐 저런 실수를 하셨더라도 저분의 작품을 뭐 어차피 재밌게 보고 있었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재밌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멋있네요. 예. 이게 저 나이에 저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기 밥벌이 쪼여오는 걸 느껴서 그러는 느낌이라 그래도 생각이 어쩌보면 대단하다. 저는 그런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김의성 정도면은 과연 저 발언으로 밴을 당할까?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내용들만 봐도 그냥 사과를 위한 사과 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59세에 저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제 특히 좀 놀랐던 게 60이 넘어가면 이제 투표를 은퇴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고, 보통 많은 어른들이 60이 넘어가면서 자신이 더 현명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많은 경험을 하면서. 특히나 이렇게 학업적인 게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이치 같은 것에 있어서는 젊은 사람들보다 내가 훨씬 더 현명하다는 생각으로 오히려 더 외골수적으로 빠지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투표를 은퇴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마무시한 메타인지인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나는 전두환 세대를 겪었기 때문에 그 뒤를 잇는 세력과 절대로 함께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그렇게 따지자 보면 전두환 세대를 안 겪은 요즘 젊은 세대는 역사적으로 6.25를 겪었으니까 빨갱이라고 불리는 뭐 북한이나 중국을 얘기하겠죠. 절대 함께할 수 없겠다는 오히려 김의성 배우의 부모 세대와 생각이 좀 비슷할 수 있겠다. 이것도 대단하네요. 아, 역시 서울대는 다르긴 하네. 흑자임도 전두환 세대인가요? 저는 전두환 빵 간 거밖에 못 봤어요. 엄청 어렸을 때 전두환 재판받는 거 막 이런 거 생각나고, 전두환하고 노태우 같이 재판받았는데 둘이 싸워가지고 막 분위기 안 좋고 이런 기억만 좀 나고, 되게 놀랬던 거는 뭐 비자금이 막 5천억 7천억 막 이랬었죠. 씨, 저렇게까지 많이 챙길 필요가 있나 이 생각 좀 했어요 저는. 여러분도 솔직히 그 생각 하죠. 아니 비자금을 5천억을 챙겼어. 그래가지고 인생이 된 거 아니야. 막말로 전두환 정도 되는 사람이 비자금을 한 50억 좀 챙겼으면은 봐주지 않을까? 시절이 그 시절이니까. 지금 시대가 아니잖아. 그때가. 재판 받은 것도 이미 옛날이었잖아. 뭐 반다고 5천억이나 챙겨가지고 씨.
5천억으로 뭐 할 건데? 할 것도 없지 않아, 5천억으로? 다 늙어가지고. 막 3, 40대에 5천억 챙기는 건데 이해도 하겠어. 할아버지인데 이제 씨. 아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 몇백억에 만족할 사람이었으면 쿠데타도 안 했겠지. 만족이 아니라 좀 똑똑하게 요 정도까지는 내가 넘어가질 것 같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빵 가고 말년 그렇게 비참하게 보낸 거 아닙니까? 재판받고 나와서 편하게 살았잖아 그 후로도. 아니 뭐 나 그때는 뭐 뉴스도 잘 안 볼 때긴 한데 그 눈치 보여가지고 통장에 29만 원 있다고 얘기해가지고 눈치 보여서 골프장도 못 가고 맨날 마당에서 치고 막 그랬잖아. 그 기자들이 막 엄청 멀리서 대포 땡겨서 다 찍고 막 그랬잖아요. 100억이나 5천억이나 어차피 빵 갈 거니까 5천억으로 면죄부도 사고 남겠지라고 생각한 건가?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5천억 좀 있으면은 나중에 내가 문제가 돼도 돈으로 다 입 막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만약에 후손은 떵떵거리고 살게 희생한 거면 손자가 아주 큰일을 해버리네. <laughs> 경호는 해주는 게 맞지. 그 아까 우연히 쇼츠로 본 건데 원래 미국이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은 아무런 특혜 없이 진짜 그냥 한 명의 시민으로 돌아가는 거였대요. 근데 그게 한 대통령 때문에 법이 새로 제정이 됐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고 나서도 좀 어느 정도 챙겨주는 그런 법이 생긴 이유가 어떤 대통령이 사기를 당해가지고 전 재산이 날아가고 막 빚까지 생겨서 진짜 집도 없어지고 밥 먹을 걱정을 할 정도로 망해버렸대. 대통령 출신인데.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최소한의 저기 품위 유지는 해줄 수 있게끔 무슨 법이 생겼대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약간 다단계 사기를 당했대. <laughs> 씨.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다단계 사기 당해가지고 집까지 다 날렸대. 아 졸라 웃기네. 그래서 그 사람 그 세금으로 이렇게 집이랑 뭐 생활비랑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설마 내가 대통령 출신인데 당할 거라고 생각은 안 했겠지. 쇼츠를 많이 보니까 할 얘기 많은 건 좋긴 하다.